집에 아기 있는 집은 필수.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. 산후 손목통증 발병률 구십 퍼센트 이상. 손목 스트레칭 및 운동. 손목 보호대 착용. 스트레스 관리 및 휴식. 리뷰 만 오천 개 이상, 저렴한 가격, 리뷰 일 등 제품 고고. 임신 중에는 특히 손목과 팔꿈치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이 보호대는 손목을 안정시켜 부상을 방지하고 피로를 줄여줍니다. 손목 보호대는 부드러운 소재로 만들어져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. 또한 특별한 디자인으로 손목에 딱 맞게 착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조절 가능한 벨크로 스트랩이 있어 사용자의 손목 크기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임신 중에도 운동은 필요합니다. 이 보호대는 손목을 안정시켜줌으로써 운동 중 부상을 예방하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돕습니다. 이 보호대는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되며 두 개의 보호대가 함께 제공되어 가격 대비 우수한 가치를 제공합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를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.